안녕 여러분, 츄르예요. 오늘은 스토어팜 김연진님께서 1만원 2배 랜박을 한 개 구매해주셔가지고 배송비 포함 13,000원인데 스토어찜 1,000원 할인하셔서 12,000원에 구매를 하셨어요. 리뷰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3,000원 인맥 들어가고요. 총 23,000원 어치 물품이 들어갑니다. 구매자 전원에게 드리는 이런 간식 한 개 들어가고 1만원 구매해주셔서 이런 귀여운 애벌레 젤볼펜 한 개 들어가고요. 요거는 리뷰 이벤트 참여하신다 하셔가지고 3,000원 인맥 넣어드렸고요. 꿀벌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 네티 꽃놀이 인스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요거는 로비어 바구니, 실바구니, 실타래 바구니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초코프렌즈 밤하늘 나라 친구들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 요거 귀여운 인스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요거 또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 도무송은 지폐크림이 1,000원 도무송 한 세트, 녹차 곰냥이 우유 도무송 한 세트, 주얼리 도무송 한 세트, 뿌두 꿈나라 네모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연진님께서 구매해주신 1만원 2배 랜박 구성 영상이었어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 츄르잡화점 스토어팜 링크랑 카톡 우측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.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. 7월 한 달 동안 무료 2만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이 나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새로운 그 랜덤 박스도 나왔어요. 좀 여기서 더 추가가 되고 13,000원에 무료 배송인 랜덤 박스도 나왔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